귀인의 인연도 있지만 이 악인의 인연이 있기 때문에 함부로 인연을 맺지 않는 게 포인트야. 하지만 엄청난 대운이기 때문에 그동안에 금전적으로 힘들었던 여러 가지 부분들이 해결이 나고, 그동안에 빌었던 단골레가 있다면 한번 꽃맞이, 운맞이, 재수맞이로다가 대령을 하시고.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눈꽃마녀입니다. 띠별 운세 오늘의 주제 개띠입니다. 자, 스무 살 병술생 개띠 축하합니다. 대운입니다. 자, 우리 스무 살 친구들은 무엇인가 자격증을 따거나 학업이 중단됐던 친구들도 다시 공부를 하거나 뭐 재수를 하게 되면 합격을 한다든가, 내가 고졸이지만 사회생활에 뛰어들었을 때도 취업이 가능하고 자격증도 굉장히 좋은 운이기 때문에 우리 스무 살 젊은 친구들 힘내세요. 축하합니다. 아, 그리고 참고로 헤어졌던 부모나 헤어졌던 친구들하고 다시 연결이 되면서 재회의 기쁨을 누리게 되겠습니다. 자, 서른두 살 갑술생 개띠 축하합니다. 대운입니다. 결혼의 운이 들어오고 연인의 운연이 좋기 때문에 내가 뭔가를 누군가와 손을 잡았을 때는 좋은 결과가 있고, 시댁이나 처갓집에 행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부모의 덕이 상승합니다. 그동안에 부모 덕이 없었지만 부모의 덕을 받는다는 뜻이고, 경제활동, 재물활동에 활발하기 때문에 소원 성취 꼭 이루어 보십시오. 자, 마흔네 살 임술생 개띠 축하합니다. 대운입니다. 하지만 대운이지만 쌍사, 죽을 사자 두 개가 겹치기 때문에 내가 좋은 운에 비해서 또 반감으로 삭감이 되기 때문에 내가 건강이나 노중의 홍액이나 몸수, 귀인의 인연도 있지만 이 악인의 인연이 있기 때문에 함부로 인연을 맺지 않는 게 포인트야. 대운이니까. 오십육 세 경술생 개띠, 그냥 부지쳐야 되고 고집 장렬하지. 이 오십육 세. 그리고 약간 강압적인 게 있어. 하지만 엄청난 대운이기 때문에 그동안에 금전적으로 힘들었던 여러 가지 부분들이 해결이 나고 귀인의 도움을 받고 대출, 계약, 뭘 팔아야 되면 매매, 이러한 부분들한테 행운이 들어오죠. 자, 육십팔 세 무술생 개띠 축하합니다. 대운입니다.
하지만 오십육 세보다는 약간은 덜하지만 그래도 육십팔 세의 나이에도 경제활동, 재물, 떡고물, 좋은 사람들하고 인연이 닿아서 그 사람들 쫓아다니면서 밥도 얻어먹고 옷도 하나씩 건질 수 있는 운이기 때문에 너무 이제 좋은 거죠. 인연법이 귀인이 나서는 그런 부분에서는 최고입니다. 대신 육십구 세가 되는 해 이십육 년도에는 건강수 조심하십시오. 팔십 세 병술생 개띠 축하합니다. 대운입니다. 우리 팔십 세 엄마 아빠 어, 몸수 건강수 좋아지고 행운이 따르기 때문에 무엇인가 나는 혜택을 받고 꽁돈이 들어오는 운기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좋지만 낙상에 대한 부분은 같이 가기 때문에 그건 조심하시고 투자는 절대 안 된다. 사기의 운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대운이라도 나쁜 것도 같이 들어오기 때문에 호사다마, 사람 조심, 명의 빌려주지 않고 돈거래만 안 하시면은 꽁돈이 들어오면서 룰루랄라 재밌는 그런 이제 을사년이 되겠습니다. 구십이 세 갑술생 개띠. 아우, 고집 엄청나셨던 젊은 시절이 있는 구십이 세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들 역시 대운입니다. 아, 올해 을사년에 개띠들이 전부 대운이야. 우리 엄마 아빠들은 자식들의 덕을 보기 때문에 뒤늦게 깨달은 자식들이 효도를 하거나 효심이 가득한 자녀들한테 혜택을 받는 게 있기 때문에 몸수 건강수도 좋은 편이라 기존에 지병이 있다면 완화되고 약도 줄고 다시 고목에 꽃이 핀다, 이 정도로 좋으니까 잘 유지하시고, 단 한 가지 유산이나 기타 다른 거 내 쌈짓돈 쉽게 남한테 빌려주거나 자식들한테 빌려주지 않고 계속 갖고 유지를 하셨으면 합니다. 근데 저 같으면 오십육 세, 사십사 세 요 부분은 두 나이대는 운을 받아주는 게 어떠냐. 오십육 세의 경술생 개띠는 중년에서 들어온 대운이기 때문에 그동안에 빌었던 단골레가 있다면 한번 꽃맞이, 운맞이, 재수맞이로다가 대령을 하시고, 마흔네 살은 쌍사라는 수가 겹쳐서 급살처럼 내가 갑자기 암이나 기타 등등의 여러 가지 건강 몸수, 손재수 요 위험도가 뭐 아니면 도가 되는 요 운이 있기 때문에 그걸 막는 개념에서 대운을 받아주셔라. 나머지 분들은 부러워요. 사랑하는 꽃님들, 개띠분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을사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